더 나은, 더 건강한, 더 행복한 삶을 위해 천연물 유래 기능성 바이오 소재를 개발하여 의약품 및 화장품 소재를 개발하는 기능성 바이오 소재 산업의 패러다임을 선도하겠습니다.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과학기술이 싹트는 곳. 주식회사 Kmedichem 천연물 유래 소재를 기반으로 질병 없는 건강한 삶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기대수명 증가와 환경오염으로 인해 난치성 질환이 급증하고 있고, 이에 따라 건강에 대한 관심과 건강식 의약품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난치성 질환 치료용 식의약품 개발에 어려움이 있어 자연에서 답을 찾기 위해 천연물 유래 신소재에 대한 중요성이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저분자 의약품 개발을 통한 난치성 질환 극복이라는 회사 이념 아래 그동안 의약품과 기능성 화장품, 건강기능식품 개발에 나선 Kmedichem. Kmedichem이 주목한 소재가 이른바 대마라 불리는 햄프였습니다. 마약으로만 인식되던 대마는 이제 바이오 산업의 신성장 동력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Kmedichem은 이런 의료용 대마, 햄프를 알츠하이머성 치매와 류마티스 관절염, 아토피성 피부염 등 난치성 질환의 치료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료제로서 햄프 유래 성분인 카나비노이드의 의학적 효능이 알려지면서 K메디켐에서는 고효율 유기합성 기술을 기반으로 카나비노이드 성분을 개발하여 알츠하이머 치료제 개발 연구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자가면역 질환의 치료에도 헴프 유래 소재 연구를 통해 보다 근본적인 치료를 위한 의약품 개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 K메디켐은 강원대 산학협력단 부속 강원 헴프 연구센터와도 업무 협약을 체결해 원천기술 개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에서 인류의 건강에 이로운 고부가가치 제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K메디켐은 자연의 선물인 천연물 유래 소재를 기반으로 의약품과 화장품, 건강기능식품 등 활발한 산업적 활용을 통해 국민 건강에 이바지해 나갈 것입니다.